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어려운 미션부터 빨리빨리 수행을 해서 앉혀놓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자, 우리 저 기루부터 들어서 앉히고, 그 다음에 여기 1, 2, 3
네.
1, 2, 3.
앉고, 규호, 그 다음에 앉고, 상엽이, 상엽이 일단 여기부터 니네가 좀 잡아줘야지.
네. 규호. 저희는 각자 뭐.
아, 내가 오케이.
예, 예.
여기 위를 잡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같이 눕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렇지!
옳지, 여기 누를게, 여기 누를게.
그렇지! 좋아. 오케이.
옳지, 여기 누를게, 여기 누를게, 여기 누를게.
오케이. 좋아!
여기
저기요! 찢어졌어요! 튜브 찢어졌어!
찢었어, 찢었어.
튜브 터졌어요! 죄송한데.
찢었어.
튜브 터졌어요! 죄송한데. 죄송해요, 이거 물이 지금.
지열,
저 지혈하고서 물, 튜브가 터졌습니다!
자, 튜브까지 터쳤습니다.
야, 드디어 다음 파괴자가 나왔네.
와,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왜? 잠깐, 이거 테이블.
케이블 다 빠졌어요.
찢었어.
튜브 터졌어요! 죄송한데.
이거 웃기다. 이거 웃기다.
튜브 파괴다, 튜브. 깜짝 놀라서 갑자기 씩씩씩 이래가지고.
자, 올리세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올라와.
야!
오케이.
이 누나 머리 이쪽.
머리 이쪽, 누나, 머리 이쪽.
머리가 이쪽으로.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머리가 이쪽.
오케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됐어, 됐어, 좋아.
다리를 넘겨. 누나 머리 이쪽.
머리 이쪽, 누나, 머리 이쪽.
머리가 이쪽으로.
머리가 이쪽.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오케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됐어, 됐어, 좋아.
다리를 넘겨, 다리를 넘겨.
내가 잡고 있을게.
내가 눌렀어.
위에 나 있어. 좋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누워야 돼?
오케이. 오. 됐어.
앉을게.
나 잡아, 나 잡아.
됐어.
자, 저 즐기고 계세요, 휴양지.
일단 버티고 있어요. 예, 잘 계셔야 돼요. 알겠죠, 손님? 필요한 거 있으면 벨 누르세요.
자, 복선이까지 올리고 내가 갈게, 그럼.
맥주 좀 갖다 줘.
<laughs>